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이들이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영어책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Who 시리즈예요. 이 Who 시리즈는 한국어 본으로도 있죠. 그래서 뭐 Who 시리즈, Why 시리즈 모두 한국어로 읽어본 친구들은 이렇게 한국어 본으로 이렇게 Who 시리즈가 있다는 사실에 놀라기도 하고 재밌어하기도 하고 친근하게 생각합니다. 이 Who 시리즈는 이렇게 뒤에 보면 어떤 어떤 인물들에 관한 이렇게 위인전들이 있는지 보여요. 그래서 총 30권으로 구성이 된 위인전 학습 만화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금 보여드렸던 이렇게 뒷장에 보면 분야별로 이렇게 어떤 인물들에 관해서 이 학습 만화가 구성이 되어 있는지 상세히 나와 있어요. 제가 이 책을 소개해드리고 추천해주고 싶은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이야기를 슬슬 해볼게요. 사실 이 학습 만화라는 것은 좀 조심스럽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학습 만화를 보면 어떤 내용의 개연성이나 맥락이 없이 정보 전달에 굉장히 주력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사실은 그것을 독서 교육이라고 하기도 어렵고, 그렇게 맥락이 없고 개연성이 없으면 아이들의 영어 습득에 있어서도 사실이 도움되는 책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 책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만화입니다. 이렇게 만화 형식이죠. 그런데 위인전이다 보니까 이렇게 뭐 개연성이 없다든지 맥락이 없다든지 그런 문제가 없어요. 어떤 한 사람이 이렇게 성장해서 어떤 뭐 성과라든지 성취, 업적을 이루어내는 그 과정. 그런데 그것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뭐 어린 시절에 어떤 재능을 보였고, 그리고 어떤 배경 환경이 있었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런 스토리를 바탕으로 해서 한 인물이 쭉 성장해 나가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학습 만화치고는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이야기도 재미가 있고요. 그리고 학습 만화 형식을 띠다 보니까 대화체가 많고 또 그림이 충분히 아이들의 이해를 도와주기도 해서 아이들이 굉장히 재미있게 읽을 수 있어요. 그리고 자기들이 아는 인물들이 많잖아요. 이렇게 뭐 아인슈타인처럼 굉장히 유명한 사람도 있고요. 해리포터 작가는 정말 아이들한테 인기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 해리포터를 쓴 작가는 누굴까? 어떤 배경에서 자랐을까? 어릴 때 그렇게 힘들게 살았는데 와, 이렇게 위대한 사람이 되다니, 이런 얘기도 너무너무 재밌고요. 그리고 뭐 빌 게이츠, 요즘 이 사람 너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각 분야별로 아이들이 뭐 취향이나 그 관심도에 따라서, 그리고 이렇게 점자를 발견한 사람, 아이들이 잘 몰랐던 이런 사람 이야기도 있고, 뭐 제인 구달, 이 사람 이야기도 아이들 너무너무 좋아하죠. 기타 등등 해서 아이들이 원래 자기가 알고 있었던 그 위인들의 어린 시절, 이것을 영어로 이렇게 읽어보는 것 너무너무 재밌어 하고요. 그리고 그런 배경, 환경을 이렇게 영어로 이해하고 이 사람들의 업적, 자기가 일단 한국어로 배경 지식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런 정도의 학습 만화 읽을 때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고 재미있게 읽어요. 그래서 자기 신이 알고 있던 어떤 위인의 배경 지식을 좀 활용을 하면서 이런 책 읽으면 너무너무 재밌죠. 그리고 이 책의 수준도 좀 알아야 되는데요. 이 책이 말씀드린 대로 학습 만화이기는 한데 사실 영어 수준에서의 문장이라든지 어휘 수준을 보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한국어 보는 모르겠지만 영어로 읽어내려고 한다면요. 만약에 AR 0이나 1 정도 읽는 친구가 읽는다면 이해를 잘 못할 거예요. 그냥 그림 보는 수준에 불과합니다. 대신에 AR2 정도를 충분히 잘 읽고 있는 친구들, 예를 들어서 뭐 Charlie and Lola나 Winnie the Witch 같은 책들 있잖아요. 그 정도 책들은 충분히 재미있게 잘 이해하고 읽는 친구들이 읽으면 좋은 책입니다. 만약에 뭐 AR3 chapter book으로 읽고 있는 책이라 뭐 그런 친구들이라면 너무너무 쉽게 재미있게 읽을 거고요. 근데 좀 만화 형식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뭐 AR2 정도 못 읽는 친구도 나 이거 읽을 수 있어요, 있어요. 뭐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뭐 그림 보면서 좀 이해가 갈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요. 아이가 좀 더 구체적으로 이해하고 좀 정확도 있게 이해하려고 한다면 AR2 정도는 읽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AR 0, 1 이 정도 읽어서는 별로 영어를 이해하는 그리고 영어 습득을 돕는 그런 기능은 잘 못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좀 알고 계셔야 되고요. 또 이 책이 좋은 이유는 사실 책을 읽힐 때 픽션과 nonfiction이 좀 골고루 읽혀봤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좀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물론 픽션 굉장히 좋습니다. 아이들의 재미와 상상력을 막 증폭시키기도 하고 아이의 생각하는 머리도 충분히 길러주고요. 그런데 또 아이들의 취향에 따라서는 이런 위인전, 이렇게 nonfiction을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이런 사실 스토리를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고 또 이런 위인전, 자기가 아는 위인의 어떤 삶을 살았을지 그런 호기심을 갖고 읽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사실에 근거한 스토리를 이렇게 읽게끔 하는 것 또한 아이들의 이렇게 독서의 다양성을 이렇게 권장하는 측면에서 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위인전 한국어로도 많이 읽고 아이들 좋아하잖아요. 이것을 또 이런 학습 만화 형식으로 읽으면 아이들이 부담 없이 영어를 또 잘 재미있게 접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유난히 아이들 nonfiction 좋아하고 이렇게 위인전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저는 이렇게 Who 시리즈 읽어보게 하면 아이들이 재미있게 또 영어 독서 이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감사합니다.